목소리 잘 들리죠? 잠시만요. 물 좀 시키고. 일단 이건 테스트 버전이기 때문에 파티풀용 이제 그 진격타 2.06 패치 이후 바뀌었는 진격타 수도, 진격타 무한 난사는 수도고요. 요거는 참조만 하세요. 참조만 하시고요. 참조만 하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참조만 하시고요. 백열권 썼는 거는 제가 깜빡했어요. 이 계정은 제 민첩 계정이 부계정이라 가지고 그 용광로가 없어요. 용광로가 없어가지고 제가 깜빡했어요. 근데 천재거포 쓸 게 좋더라고. 자원도 잘 차고. 용광로 있으면 천재거포 백열권, 뭐 염화의 주먹도 세고 염화의 주먹도 괜찮고, 용광로 이제 도트 데미지 터뜨리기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용광로 옵션은 이제 그 출혈 옵션을 다시 해야겠죠. 홈을 다시 하는 게 아니고. 잠시만요. 일단 진격타 3회 충전해주는 유니 하나, 하나, 둘, 셋. 그 데미지를 10% 뻥 튀기 시켜주는 신비한 법. 그 다음에 시전시마다 데미지를 어느 정도 죽이는 신비한 법. 신념의 진화는 절매를 쓰는 이유가 조금이라도 이동속도 빠르게 해가지고, 어디 가셨대? 좀 이따 빠르게 해가지고 진격타 이제 무한으로 쓸 수 있는 확보거리를 이제 유지하려고
새로운 자가 합류하고 적이 강해지겠지.
절매를 써가지고 그 진격타의 그 데미지, 아니, 무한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그 확보하는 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쓰고 있고요. 해탈은 틈틈이 몹들 밀집도 올 때 생존을 위해서 이제 사막의 장막 쓰고 있고요. 반달차기 정갈에 치면 이거는 뭐 개치인데 박서의 훈련, 이게 소환된 그림자들이 상당히 잘 싸워가지고 그 박서의 훈련 효과를 일으키기 위해서 지금 기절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가니까 반달차기 하나 가지고 박서의 훈련 한 마리 두 마리 불려내려 쓰고 있는데 좀 아깝긴 아까워 죽겠어요 지금. 이거 하나 때문에 넣자니. 근데 박서의 훈련 확실히 박사의 훈련 이 목걸이 효과가 상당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안 쓰기도 그렇고 쓰자니 기술 한 칸이 날아가고, 진격타 유연함을 이제 무한으로 계속 충전시키려면 턱가게는 이제 그 아이템이 필수고요. 턱가게에서 설명 잘 보시면 진격타로 33m 이상 떨어진 적을 적중시키면 소모했던 진격타의 충전 횟수가 초기화돼요. 지금 초기화. 지금 몹이었어가지고 33m만 대충 쉽게 생각하시면 용오름 융폭이라, 용오름 융폭이 보시면 34m예요. 요거리 잘 생각하세요. 34m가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융폭거리 보이죠? 요 정도? 요 테두리. 화면은 거의 이 화면을 다 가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충 요 싹 걸리죠 여기.
충분치.
제가 이 잡상이 한 분이 자꾸 있어가지고 요 걸리기 걸치죠. 요 정도 거리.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아마 자, 뭐 요 정도 거리.
병력이 필요해.
요 정도가 33m예요. 요 정도가 33m. 요 테두리를 이어갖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33m이기 때문에 얘는 계속 가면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요 정도만 여기 정도 갔다가 여기 정도 다시 들어가요. 이렇게 몹만 있으면 이렇게 내가 이 진격타로 도달하는 시점이 몹이 여기 몹이라고 생각합시다. 몹이 있으면요, 진격타 이거 충전 횟수가 소모되지 않고요. 소모되지 않고.
그럴 수 없어.
근데 잠시만요. 뭐야 이거? 이거 왜는 원숭이 킹이야 이거. 아, 왠지 강퇴하고 싶은데 이거. <laughs> 강퇴하고 싶은데 이거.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이 정도 거리라 이 정도 거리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턱까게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진격타로 33m 이상 떨어진 적을 적중시키면 소모된 충전 횟수가 초기화된, 소모된 충전 횟수를 초기화시켜버리는 턱가게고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일확천풍 세트, 8 일확천풍 세트를 통해 가지고 진격타를 사용, 일확천풍, 아, 일천폭풍인데 자꾸 일확천풍이네. 일천폭풍 세트 6세트 효과 보시면 진격타를 사용 후 근처의 모든 적에게 무기 공격력에 3000%의 피해를 입힘. 3000%의 피해를 입힘. 3000%의 피해를 입힘. 그래가지고 진격타를 시전 시에 아마 몹들을 20m 몹들 한 20m 아닐까요? 10m 아닌가? 10m 안에 있는 몹들이 데미지가 동시에 거의 광역 피해로 생각하시면 돼요. 광역 피해. 이걸 이용해가지고 진격타를 무한으로 난사해가지고 몹들한테 데미지를 입히겠다. 이번 패치 2.06 핵심 패치에서 1000 폭풍의 그 1000 폭풍 세트 리뉴얼의 가장 핵심적인 아이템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100% 얼마였지? 얼마였지? 100%였어요. 100%만큼 피해를 주는 빛이었는데 그걸 대폭 상승시켜가지고 3000%. 대신 진격타를 사용할 시점에서 원래는 이제 그 몹도 아무거나 쓸 때마다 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진격타 사용할 때 그 모든 적 무기 공격에 3000%만큼 피해를 주는 빛인데 이거 번개 데미지예요. 번개 데미지 피해를 주는 빛을 뭐 이제 발산시키는 거기 때문에 보시는 같이 이거 속성이 전부 다 번개로 했고요. 수도사는 민첩 캐릭인데 운이 나쁘게 민첩 캐릭이긴 하지만 운이 나쁘게 그 민첩이라는 캐릭의 한계점이 이제 회피율이 민첩이 올라가면 올수록 회피율이 올라와요. 자, 보시면 민첩 9999 이쁘죠? 민첩이 회피 확률을 46.10% 높여줍니다. 적혀있죠? 회피율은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46%. 몹 10마리가 나를 둘러싸가지고 한 대씩 때립니다. 그 중에서 회피 46%만 6.4마리가 나를 맞춘단 말이거든요. 들어올 때 데미지가 줄여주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회피를 시켜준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민첩 캐릭의 이 약점이에요. 이게 회피율이 너무 안습이라 가지고 못해도 한 80, 90은 해줘야지 뭐 어느 정도 할만한데 6.4마리한테 맞는다는, 아니 5.4마리죠. 5.4마리한테 내가 공격이 들어간다고 하면 한 대 맞아 죽어요 그냥. 이 단순 계산으로 만약에 회피율만 높여주고 이 데미지를 줄여주는 방어도, 그 다음에 그 모조들 올려주자면 몇 대만 맞으면 바로 으악 하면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민첩 길이 한계리에요. 그래가지고 수도사가 확장팩 발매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힘을 못 쓴 이유 중에 하나가 강인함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이 뻥튀기 강인함, 이 지금 2100만이지만 이 중에 포함되어 있는 반토막은 이제 민첩 때문에 올라가는 뻥튀기 회피율 때문에 강인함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단일장, 그 다음에 방어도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단일장, 방어도. 그래가지고 수도사가 장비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문전수도 같은 경우는 오길드, 뭐 볼은, 크림슨이라는 제작 세트를 이용해가지고 무한으로 제작해가지고 단일장 맞추기가 정말 쉽지만, 이건 1000폭풍 말 그대로 드랍으로만 주울 수 있는 세트 아이템이다 보니까, 드랍으로만 줄 수 있는 세트 아이템이다 보니까 그 버거워요. 확실히 그 단일장 맞추기가 너무 버거워요. 그래가지고 그 태생적인 한계가 있긴 있어요. 아이템은 지금 뭐 원킬로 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테스트 버전이고, 테스트 버전이라 가지고 뭐 정석화된 거 이런 것도 아니고요. 스킬도 계속 바꾸는 중이기 때문에 그냥 참조만 하시고요. 아이템은 이렇게 해서 1000폭풍 무조건 다 쓰고 있고요. 턱가게 핵심이에요. 지금 아이템 옵션도 그렇게 단일장 몇 분데 아직 못 맞춘 데도 많고 참조해 주십시오. 오길드를 가가지고 떨어지는 이제 그 강인함을 어느 정도 올려주는 이제 그 정의 피해 감소 15% 붙여가지고 정의 상대 시 데미지를 많이 줄였고요. 스탯은 이렇고 스킬은 지금 이렇게 쓰고 있어요. 7만간 무한은 별로예요, 제 생각이지만. 비나이다 비나이다 디아시님 후크리 뜨게 해주소서 부탁드립니다.
생존자가 한 명.
배틀린이 안녕하십니까. 오픈을 하려면 한 200개 정도면 일단 뭐 될 거예요.
보물이 부족해.
헤이 안녕하십니까. 갑시다.
아, 소리가 울린다고요? 잠시만요. 소리가 울려요? 아닌데? 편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3m, 턱까기는 최대 39m까지이기 때문에 저는 좀 뭐 최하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몹들 이렇게 거리를 벌려가지고 계속 맞추면 돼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불가능.
아이고.
준비되지 않았어. 동맹이 떠나. 힘을 주고 있어. 새로운 자가 합류하고 적도 강해지겠지. 동맹이 떠나. 적도 힘을 주고 있어. 새로운 자가 합류하고 강해지겠지. 그건 안 되겠군요.
지금 잠깐 성공 세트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만든 걸 통해가지고 생구부도와 조합 통해가지고.
그럴 수 없어.
잠시만요. 진짜 두두둥 소리 이거 뭐지?
영원의 물결
분신 소환해가지고요. 분신 소환, 그 분신의 몹들이 데이면은 그 터지는 분신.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
오! 전설이다. 세트다. 짱이다. 반지. 에이, 뭐야, 콜라보 이야기야?
공격이 충분치.
어퍼라는 스텝은 괜찮아요. 그건 괜찮아요.
영원의 물결 부서지거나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하는 거예요. 어지럽긴 해요. 지금 앞에 보시면 저 말고 수도사 한 분은 손공수도예요. 생구부도 통해 아주 자원 수급을 해가지고 계속 종난사하고 있어요. 생구부도 통해서 자원을 계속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불가능. 난
나 좀
이건 안 되겠네. 이평의 분노를 느껴라. 정력 치료 불가능.
이렇게 순간이동 진격타를 그냥 좀 와리가리. 진격타 그 코인 충전했으로 계속 충전시켜가지고요. 33m 몹에 맞추기만 하면, 이거 설명드리다 보니까 윤빵이 죽어버렸네.
아직 안 되겠군.
지금 거리 조절 실패해가지고 충전 깎여버렸고요.
영원의 물결 안에 부서지거라.
이렇게 33m 거리 밖으로 나가지고 계속 진격타 써주면 돼요.
영원의 물결 안에
또 손목 똑같은 세트 <laughs> 뭐야?
그건 안 되겠네.
만약 33m 몹이 여기도 있고, 몹이 여기 있고, 그럼 와리가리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제 그 파티풀 할 때 문제는 몹들 수도사가 이제 그 용오름 수도사가 계속 몹을 모으니까 그 몹들 이중대가 없어요. 이중대가. 그래가지고 와리가리 하기 힘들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몹을 계속 모아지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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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같이 잘 보세요.
그럴 수 없어.
에이, 잠시만요. 솔파할 때 진짜 괜찮아요. 와리가리 이렇게 한 마리 잡고, 에이씨, 잠시만요.
이탄의 분노를 느껴라. 불가능.
근데 이거 사운드 두둥거리는 소리 이거 뭐지 도대체? 진격타 소린가?
제대로 들어갔어.
지금 107 정도예요.
지진은 안 돼요. 지진은 터지지 않아요. 전투경로 유혈사태. 잠시만, 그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유혈사태 터지나? 일단 그때 절단기 해보려고 해봤는데 절단기는 안 터졌고요. 직접 자기가 피해주는 그 피해는 터지는지 모르겠어요. 절단기는 안 터졌는 거 확실해요. 아, 종소리예요? 아, 종소리가 근데 이렇게 이 소리가 잘 들려나? 종소리가 이렇게 띵띵거려요? 아, 왜 자꾸 띵띵 소리 나는지 사운드 고장인 줄 알고. 잠시만요. 이상하네요. 잠시만요. 이 자꾸 띵띵거리길래 뭔 소린가 싶어가지고 컴퓨터 오류 난 줄 알고 뭔가 사운드, 제가 사운드 칩 뭔가 고장났나 싶어. 이런 씨. 그 갑자기 안 들리는 이상한 잡소리 자꾸 들리더라고. 제가 듣기는 소리는 잘 안 들리고 세세한 소리는 안 들리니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폭되지?
아직 안 되겠습니다. 그럴 수
확실히 솔플 땐 괜찮아요. 솔플 땐 몹을 모으지 않으니까 이리저리 와리가리 진짜 무한 컨트롤 가능한데 파티 푸시는 일단은 글쎄. 그 수도사 이제 그 탱커 수도가 몹 모으는 걸 하지 마세요 님 이럴 수도 없잖아요. 그 수도가 탱커 수도가 있는 그 바로 역할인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기다려. 공격이 필요해. 그건 안 돼.
짐을 줄여야겠.
할키온이네. 네, 시간 거의 1초 정도 날라가요. 진짜 종소리인가? 신성 종소리였죠, 뭔가?
공력이 충분치 않아.
맞네, 종소리 맞네. 아닌데? 이 두둥거리는 소리 이거 뭐지 도대체? 스피커, 이어폰 들고 끼고 있을까요? 스피커 들을 때 몰랐는데 이어폰 끼는 거 확실히 들리네. 두둥거리는 소리가. 소공은 나타나지 않는데 지금?
공력이 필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지금 봐요, 이상한 소리 들리죠? 아니, 계속 한번 써봐요, 좀.
아직 안 되겠. 공력이 충분치 않았어. 동맹이 떠나. 힘을 좀.
새로운 자가 합류했다.
아, 키보드 칠 때 나는 거. 네, 맞네. 키보드 칠 때 나는 소리네. 아, 지금 제 책상이 이거 사무실용 책상이 나가지고 울려가지고. 맞네, 맞네, 맞네. 두두두두 거리는 거. 그때 마이크까지 같이 울려서 그러네. 같이 책상에 살짝 미세하게 움직이는데 여름이다 보니까 공기가 잘 울려서 그런 거. 생각도 못했네. 아, 계속 신경 거슬리는 소리 들리길래. 그래, 테리님께서 아침에 계속 심장 소리 들리냐고 해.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요. 사운드 이거 울리는 거. 아이씨. 네, 막 깔고 사운드 이거 마이크가 울려서 그런 거네. 에이씨. 죄송합니다. 또 울리면 좀 쿵쿵거리는 소리 좀 들리면 말씀해 주시면, 무슨 우퍼 울리는 소리 같이 들리길래. 우퍼 울리는 거 딱 맞네. 아, 맞네. 우퍼 울리는 거 맞네. 제 목소리가 우퍼를 대신하니까 마이크를 제가 증폭시켜놔가지고 좀 잘 울리게 해놔가지고 정상적으로 갈게요. 또 울리시면 좀 말씀해 주세요. 키보드 치는 걸 뭐 어떻게든 뭐 마이크를 저 위에 올리든 해야겠네.